이제는 얘는 수련이 끝났으니까 어차피 필요가 없잖아. 얘로 껴주면 되고. 일 레벨짜리, 이 레벨짜리 두 개 낄 수 있나? 아, 두 개 껴지는구나. 근데 일단은 크리티컬 확률 증가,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어... 전체 스타일이 행운 타입일 때만 배치할 수. 어... 전체 스타일이 행운일 때? 그러니까 얘네가 다 행운이어야 된다는 건가? 스타일 공격 타입. 얘가 활성화가 돼 있어야 되는데 전체 스타일이 행운 타입일 때. 그러니까 얘네를 전부 다 일단 행운으로 만들고 해야 된다는 건가? 저거를 하려면? 크리티컬 데미지가 근데 얼마나 올라가는 거지 이거? 이 퍼센트씩? 삼 퍼센트씩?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가지고는 굳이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어차피 얘가 더 퍼센트가 높잖아. 보너스 데미지 오 퍼센트. 자, 그러면은 가운데다가는 또 뭐 껴야 되냐? 아, 일단 쿨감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쿨감 이 초씩이긴 한데 쿨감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추가 공격은 일단 패스하고, 당기기. 당기기는 있으면 내가 봤을 때 좋거든. 어? 잠깐만. 아야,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구나. 크리티컬 확률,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먼저 끼우고, 그럼 일단 범위 증가를 먼저 끼워주고, 일단 범위는 넓은 게 짱이긴 하거든. 얘는 근데 범위가 뭐가 있나? 얘가 범위가 있었던가.
灯り続けてた街も思い出すだそこにないと分かっていてもなおも一回君とた日々を見かけてたな。
아 잠깐만.
戻れない
세팅한 카드의 종류에 따라 추가 효과가 있다고.
喜びも驚きもないままで戻れない離れないで喜び
음. 지원 타입 카드가 있을 때마다 파티원 생명력을 회복시켜주고, 방해 타입 카드도 있으면 좋긴 한 거네 그러면. 근데 방해 타입 카드는 지금 다 안 끊었잖아. 피어싱이 있는 건데 피어싱을 안 쓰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네 그러면? 일단 이거는 일단 패스하고, 범위 증가는 솔직히 얘네 둘은 모르겠다. 그 다음에 당기기. 어, 이렇게 하면은 방해, 방향으로 안 바뀌지. 폭 증가는 사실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 크리티컬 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이것도 괜찮긴 한데 크리티컬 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일단 들어가 있잖아. 근데 크리티컬이 터지면 이 초가 또 감소하는 거고.